현기영, 순이삼촌. 그 무렵 내 또래 아이들은 사람 죽은 일주 도로변의 옴팡밭에서 탄피를 주워다 화약총을 만들기가 유행이었다. 아이들은 이제 옴팡밭의 비극을 까맣게 잊고 사람 죽인 탄피를 주워 모았다. 그렇다. 무럭무럭 자랐는데 도움 안 되는 것은 무엇이든 편리하게 잊어버리는 게 아이들의 특성이 아닌가. 그러나 어른들은 도무지 잊을 수 없었다. 아이들이 장난으로 팡팡 쏘아대는 화약총 소리에도 매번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그들이었다. 어떤 아이는 어디서 났는지 불에 타서 엿가락처럼 휘어진 총신만 남은 구구식 총을 끌고 다니다가 제 아버지한테 얻어맞고 빼앗겼는데 총의 그 푸르딩딩한 탄 쇠빛은 꼭 죽은 피빛깔을 연상시켜 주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순이 삼촌만큼 후유증이 깊은 사람은 없었으리라. 순이 삼촌네 그 옴팡진 돌짝밭에는 끝까지 찾아가지 않는 시체가 둘 있었는데 큰아버지의 손을 빌려 치운 다음에야 고구마를 갈았다. 그해 고구마 농사는 풍작이었다. 송장 거름을 먹은 고구마는 목침 덩어리만큼 큼직큼직했다. 더운 여름날 당신은 그 고구마 밭에 아기 구덕을 지고 가 김을 메었다. 옴팡진 밭이라 바람이 넘나들지 않았다. 고구마 잎줄기는 후줄근하게 늘어진 채 꼼짝도 하지 않았다. 바람 한 점 없는 대낮. 사위는 언제나 조용했다. 두 오누이가 묻힌 봉분의 떼장이 더위 먹어 독한 풀냄새를 내뿜었다. 돌담 그늘에는 구더기에 아기가 자고 있었다. 당신은 아기 구덕에 까마귀가 날아들까봐 힐끗힐끗 눈을 주면서 김을 메었다. 이랑을 타고 아기 구덕에서 아득히 멀어졌다가 다시 이랑을 타고 돌아오곤 했다.
호미 끝에 때때로 흰 잔뼈가 튕겨나오고 녹슨 납탄환이 부딪혔다. 조용한 대낮일수록 쿵 볶는 듯한 총소리의 환청은 자주 일어났다. 눈에 띄는 대로 주워냈건만 잔뼈와 납탄환은 30년 동안 끊임없이 출토되었다. 그것들을 밭담 밖의 자갈더미 속에다 묻었다. 그 옴팡밭에 북박인 인고의 30년. 30년이라면 그럭저럭 잊고 지낼 만한 세월이건만 순이 삼촌은 그렇지를 못했다. 흰 뼈와 총알이 출토되는 그 옴팡밭에 발이 묶여 도무지 벗어날 수가 없었다. 당신이 딸내 모르게 서울 우리 집에 올라온 것도 당신을 붙잡고 놓지 않는 그 옴팡밭을 팽개쳐 보려는 마지막 안간 힘이 아니었을까. 그러나 오누이가 묻혀있는 그 옴팡밭은 당신의 숙명이었다. 깊은 소 물귀신에게 채어가듯 당신은 머리끄덩이를 잡혀 다시 그 밭으로 끌려갔다. 그렇다. 그 죽음은 한 달 전의 죽음이 아니라 이미 30년 전에 해묵은 죽음이었다. 당신은 그때 이미 죽은 사람이었다. 다만 30년 전 그 옴팡밭에서 구구식 총구에서 나간 총알이 30년의 우여곡절한 유해를 보내고 오늘에야 당신의 가슴 한복판을 꿰뚫었을 뿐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마무리 짓고 나자 나는 문득 담배 피우고 싶은 충동이 조바심 치듯 일어났다. 좌중은 어느 틈에 나만 빼놓고 농사 얘기로 동아리져 있었다. 아, 올해는 제발 작년 모냥 감저 시세가 폭락하지 말았으면 좋을르고. 빌어먹을 그놈의 가을 장마는 뜬금없이 터져가지고는 썰어 말리던 감자에 곰팽이가 피어버렸으니. 나는 밖으로 나와 마당 뒤에 있는 조집가리에 등을 기대고 담배를 피워 물었다. 마당에 얇게 깔린 싸락눈이 바람에 이리저리 쏠리고 있었다. 음력 18에 달은 구름 속에 가려 있었지만 주위는 희끄물에 밝았다.
고삿길로 지나가는 사람들의 기척이 들려왔다. 아마 두어 집째 제사를 끝내고 마지막 집으로 옮아가는 사람들이리라.